오, 깜짝이야!
왜?
포탑, 포탑. 우와, 살았다.
살았어?
어.
오.
뭐야? 저기 포탑이 있다고? 렛클럽! 본진이 여기야, 설마? 여기 랠리 찍어놔야겠다. 렛클럽 수중.
렉클럽이 물속에서 산다. 어.
사는 건지는 모르겠어. 아, 진짜 혼란스럽다. 이렇게까지 없을 거야? 난 이제 포탑 맞아도 모른다. 저 렛클럽 수중은 피해갈 건데 내가 모르는 지역은 몰라. 어, 깜짝이야, 포탑. 아, 죽었어!
어? 또 포탑이 있었어? 딴 데?
이 녀석이 아직 살아있어. 내가 빨리 가야만 해. 어, 뭐야? 아, 죽었다.
왜? 하...
저거 뭐 내가 먹으러 가야 되나?
가지 마. 시간 끌려.
뭐야? Don't swim in turret mate. 뱅가드, 뱅가드. 뱅가드 거에 죽었나 보다.
아, 뱅가드 건가 보다. 어깨 형님 거네.
그러게. 이렇게 빠른 포기하는 것도 진짜 빠른 방법이야, 진짜. 괜히 저 시체 찾는데 시간 더 버릴 수도 있어. 한 번만 일단 들어와봐라. 고랩으로. 그렇지. 쟤 하나 들어왔고. 일단 구십오라도 해야 되나, 하나? 얌전히 갇혔구만. 오, 기절. 자, 일단 첫 씨파기 taming 됐고, 물 밖에서는 여기 위에 보이시다시피 이십 초 동안 생존할 수 있습니다. 점프해서 나가. 오호, 죽으러 가는 거야. 두 시랑 네 시 방향 쏙 들어간 곳, 저 렉클럽 쟤네가 깔아놓은 저 위치인데? 거기가 무한 젠되는 데래, 무조건. 그래, 내가 그 동굴 안에서 옛날에 잡았던 기억이 있었어. 오, 포탑, 씨.
뭐 있어?
우와, 살았어.
나이스.
와, 아니, 투소 젠 지역 같은데 다 깔아놓은 거야, 뭐야? 아예 보스를 못 깨게 하는 거야, 얘네? 어?
어?
투소 속수인데, 저거? 왜 돌 속에 들어가 있냐? 기다려봐. 아, taming 된 거 뱅가드 거야. 그럼 저 포탑도 뱅가드 거겠네. 이러니까 못 찾지. 오! 투소다!
오!
여기 어떤 동굴이야, 여기도. 아, 오십오긴 해.
괜찮아. 그냥 일단 해. 아니면 걔를 taming 하면은 젠이 또 될 거 아니야.
가자, 한 방에. 찝었어, 찝었어.
하는 중.
나이스! 오, 나이스! 체력 얼마 안 달았어. 알파 투수 어디 갔냐. 찾았다, 요놈 새.
죽여버려! 진짜 침착하게 한 방에 가자.
아, 아. 와, 진짜 개단단하다, 근데.
한평생이 지난 후.
와, 잡았다!
오, 나이스!
아, 근데 촉수 안 나온 것 같은데? 아, 나왔다! 이십사 개!
그치? 흑진주는
흑진주는 없는데? 아, 인베는 뭐 나오긴 했다. 아, 둥쿨이구나. 오, 흑진주 칠십오 개! 어, 백사십오 맞아.
내려간다, 그대로.
갑니다. 찝힙니다. 찝나? 어, 찝나, 찝다.
뛰어가는 중.
나이스. 찝었고요. 아, 체력 넉넉해, 그냥. 여유 있어, 엄청. 어, 나이스!
나이스.
아!
힘들었다, 진짜.
진짜 개 힘들었다. 진짜 지옥에서 돌아왔다. 와, 저 씨파기로 이게 되네.
야, 나 얘 봤냐, 렉스? <laughs>
아, 그러네. 보라색이네. 어, 잠깐만. 우리 도련님 지금 성장 중 구십구 점 팔 퍼센트네? 오늘은
여기까지?
더센터 알파 보스 가기 위한 재물은 일단 다 모였습니다. 이제 유물만 구하면 됩니다. 만약에 파이로 진짜 다 잃어도 샷건 도면만 어떻게든 좋은 거 먹으면 더센터 보스 깰 수도 있겠더라. 근데 어차피 우리는 아일랜드 보스 깰려면 키우긴 해야 되는 거니까. 이진가? 어? 백삼십 암컷?
유티 나쁘지 않네.
유치나 할까?
바보 됐다.
고고고고. 지금 온다. 온다요. 됐나? 안 나오나 이러면? 바로 갑니다. 머리 딱대. 오, 기절. 아이.
오, 나이스. 와, 렉 봐라, 씨.
심해?
어마어마해.
뱅가드 본질일 수도 있겠다. 여기가 아캡인데 맞지?
어, 버벅이는 거. 와, 씨.
우와, 이거구나. 에이, 얼마나 미치게 살고 있는 거야? 아, 이 정도라고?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얘들아? 무슨 마인크래프트야? <laughs> 아이씨. 아. 뱅가드. 공룡도 뱅가드.
아, 포탑이 이제 보인다. 아, 입구가 스켈레톤이네.
아, 어, 포탑 보인다 나도. 근데 포탑이 공식은 백 개밖에 못 깔아서 뭔가 확실히 적어 보이는 느낌으로 듬성듬성 있긴 하다. 어, 곰덧.
무서워 보이지가 않아.
어.
에? 산이 그냥 철색이야, 철색.
유티 밥 주러 왔소. 어, 아르젠탄 사람.
어?
어, 절로 가면 유티 있는 데인데. 내 쪽으로
형 쪽으로 간다고?
날 공격할 거니? 오, 새끼 봐라?
공격해?
한번 싸워보자는 거야?
아, 가려면 좀 걸리긴 해. 부족명은 봤어, 아이디랑?
부족명이 호프고 뭐 이상한 글자 같아. 아니면은 특수문자?
호프 부족은 한 번도 본 적 없어, 나는.
물론 유티한테 밥이나 줘야지.
됐다. 어때? 그렇지.
테크를 깨기 위해선 여섯 개의 유물을 모아서 보스전에 가야 하는 두 형제. 그러나 어센디드는 아직 아일랜드와 더센터에서 밖에 유물을 못 구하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 속에서 출발하게 되는데.
와, 구십구야. 어떻게 나보다 레벨이 높아.
<laughs> 지졸이다, 지졸.
기분 나빠. 알파 투소 두 마리가 이렇게 크다니.
여기다.
이 정도면 되겠지?
어, let's go. 물투명해라. 아, 까비. 일단 해초 위치 찾았고, 기력은 아직 넉넉하고. 위험한 공룡만 없으면 무조건 먹고 나올 수 있어요. 세 개 있는 핑크색 해초를 찾아가면 됩니다. 어, 뭐야, 왜 투소가 있어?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뱅가드 그 포탑 있는 데네. 진공간으로 유물 못 먹게 막아놓은 거네.
아, 진짜?
저 포탑이랑 있을 거예요, 아마. 망원경이 없는데 그때 포탑이 있었어요, 저기. 아니, 뭐 저렇게까지 독식을 해야 돼?
아, 이러면 다른 서버 가서 먹어야 되나?
여기서 옛날에 기가한테 렉스 썰렸던데.
응.
핑크 기가.
오, 깜짝아.
왜?
메가테리움, 뱅가드. 투소 왜 이렇게 많아? 물 안에 빠지면 우리 큰일 나.
에이, 미치광이네 진짜. 파라랑 스테고랑 코뿔소랑. 에이. 됐다. 여기에서 어디쯤에 있는 거지? 유물이? 저 공룡문 있는 데인가? 아, 저기 일단 이쪽에는 테크 포탑 하나 보이고 딱 두 대.
어? 돌아와.
왜? 거기야?
어, 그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아, 아, 뱅가드 씨. 똥가드 같은 놈들.
집에 가자, 다시.
자, 다른 더센터 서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버에서는 갈 수가 없어요. 뱅가드가 모든 유물을 다 막아놨습니다. 그냥 지가 혼자 관리하고 있어요. 틀어막고. 와, 우리 서버 사람 압도적으로 많은 거 봐. 진짜 서버 잘못 골랐다. 구삼일공이 두 명. 구삼일공부터. 와, 펄케이브의 입구에 기둥 하나 막혀져 있고 왜 와이번이 날개 타고 있냐?
왜?
와우! 번개 맞았어.
펄케이브를 대체할 수 있는 유물이 아일랜드에 있어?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면 펄케이브 유물은 딴 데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차라리 그냥 아일랜드 가서 구하자.
전부 다 아일랜드 구할 수 있다고?
전부 다 구할 수 있는데
어, 짐승만 너무 빡세?
그것만 더 센터 어딘가를 잘 찾아서 거기만 해보고 나머지는 그냥 차라리 아일랜드 가자.
어, 그래.
아일랜드 하나 잘 골라서 집터 비슷하게 해서 하나 뭐 먹자.
오케이.
어차피 아일랜드도 깨야 된다는 생각이니까.
음, 이동.
음,
아, 여긴가? 여기네.
여기 같은데?
어, 뭐 깔끔해 보이는데 일단은? 어때?
깔끔?
오케이. 와, 대장간도 눈이 쌓이네?
오케이, 일단 세팅은 끝났어.
오케이. 아, 안개효과 과연 제거가 될지. 어, 되네? 개꿀이잖아.
드디어 시작이다.
드디어 유물.
여기 있다. 오, 있어, 있어, 있어!
유물 있어?
있어! 일단 유물 먹고
어.
또 생겨라.
자, 사냥꾼의 유물 먹어. 후, 후후, 두 개 구했습니다. 네 개만 더. 용암, 파이로메인은 밟아도 그냥 물 판정. 물 판정도 아니지. 아주 멀쩡 그냥. 점프도 할 수 있고. 자, 거대한 유물 게이도쿠. 근데 아무리 용암 면역이라지만 <laughs> 용암이 있는 거 뭔가 좀 그래.
무서워. 나 죽을 것 같아.
어, 튕길 것 같고 막. 가보자고.
어, 여기 뭐 금고 있다.
어, 진짜?
철거 가능이라고 써있다.
어, 다행이다. 그러면 금고 안에 혹시 유물 막 모아둔 거 있을 수 있어.
그니까.
자, 이거 열어봐. 여기 유물 있을 수 있어. 아, 핀코드 있어.
그래.
철거해? 오, 있어, 인베.
오, 뭐야. 에이, 설마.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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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우와!
이야! 중경이야! 중경세계 원소!
와, 샷건 총알 원소 뭐야?
오, 금고, 사건 총알. 총알이 많아. 어.
포드 저장고 두 개.
그니까 개꿀. 만들기 귀찮은데.
와, 이 포드 안에 뭐가 있었을까?
와. 아, 근데 이미 그 전에 이거는 철거를 못해, 우리가.
오, 저 금고 또 있어.
어?
오? 오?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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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저 바닥에 철거 기간이 남았어.
아, 그러네.
핑커도 잠겨있네.
까비.
어?
누가 살다가 털린 건 분명하네.
더 금고 안에도 진짜 뭐가 많을 것 같은데?
여기다 침대방 하나 깔아놔야겠다.
와, 이거 뭐가 들어있을까? 진짜 엄청난 게 들어있을 것 같은데?
저거 일단 예약이다.
그럼 여기에 누가 안 산다는 소리네?
그지?
이 근처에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지금?
여기 같은데?
어디에 좁은 구간이 있는데 어디지? 막힌 거야? 있는 거야?
여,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같은데? 아, 유물 소리 존나 크게 나네. 오, 발전기랑 있어.
어?
금고랑 있어. 휴먼 부족인데 이거는? 그래, 나도 옛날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먹었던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왜?
테크 순간이동기랑 금고랑 있는데 테크 포탑은 없어.
포탑?
자, 네 번째 유물. 유물. 무리의 유물 게이도쿠.
나왔다.
나이스.
사람이 좀 벗어나야 나오나 봐.
아, 보고 과연? 우와!
워, 워?
아, 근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뭐 맨날 와 했다가 아니래.
내가 좀 과장하긴 했는데 근데 억텐은 아니었어. 찐텐이었어. 한번 봐봐.
우와, 우아네.
<laughs> 무한은 맞지?
아니, 우아한데, 그냥?
그지?
벗게 하는 게 낫나?
아, 일단 막 총알이나 이런 게 많아서.
아, 맞아. 너무 무겁긴 해.
아, 한시는 가보자. 그리고 한시는 너무 쉽, 사실은 포탑만 없으면 진짜 간단한 구간이잖아.
어, 토대자?
어?
처음부터 심상치 않은데, 이거?
몽키 비즈니스 철거기간 십일 일. 근데 겉에만 이렇고 또, 또, 모르지.
응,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멀쩡한 거야.
어, 저, 저 포탑 있는 것 같아. 아, 포탑 서있다. 씨바. 아, 포탑 서있는 꼬라지. 아, 근데 이걸 딱 먹었으면 그냥 깔끔한 건데. 아.
근데 둘 다 집터 같은 케이브라 다. 일단 한 시부터 그냥 가보자. 뗏목 대충 만들어.
아, 이거 중형 포탑. 이거 일단 제작기 놓자. 어, 이거를 전초에 쓰는 거야? 이거를 거기다 써?
보스전.
보스전 갈 때?
좋지? 그거에다가 그냥 일반 포탑도 몇 개 깔면 훌륭하지.
영명이 도착했습니다. 하나는 있겠죠. 구공구팔. 출항이다! 오, 자세 보소. 오, 일단 겉에 뭐 없어?
음, 들어가봐, 일단 안까지.
오케이. 한시 쪽 거의 다 왔는데 아직까지는 깔끔. 아, 아! 뭐야? 공룡문. 아, 털린 대기를. 어, 그렇지. 털렸나? 번쩍번쩍거리네. 어, 앉아서 들어갈 수 있고. 아, 포탑 바로 맞았죠. 유물 먹는 게 진짜 어떻게 보면 사실 제일 쉬운 건데 여기선 제일 어렵네. 과연? 오, 괜찮아. 근데 저거 사람이야? 어, 사람이 있다 여기 오베레. 사람도 나와 같은 신세인가? 빨개 벗고 저기 <laughs> 뛰어가는데. 이거요. 아, 여기 있다. 오벨 열고 있어.
어따이, 죽여.
아, 여기 겨우 왔는데?
주먹으로.
레벨 팔. 만만한 새끼. <laughs> 기절시켰어. <laughs> 어, 스킨충이다.
<laughs>
오! 뭐야, 뭐야!
왜?
와이번이랑 뭐야, 이거?